우리가 또 살펴볼 것은 토지조사 사업입니다. 사실 일본이 우리를 식민지로 만든 이유는 뭐냐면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제국주의라는 것은, 제국주의적 자본주의는 어떤 거냐면, 자, 원료 공급지와 더불어서 상품시장 이 역할을 해줄 것으로 식민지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일본은 경제적인 착취를 시도하게 됩니다. 토지조사 사업. 이 토지조사 사업은 뭐 지세 공정부과, 근대적 뭐 토지 소유권 뭐 이런 것을 내세웠지만 실질적으로는 뭐냐면은 전국의 토지를 조사해서 총독부의 지세, 그러니까 땅에서 걷어들이는 세금을 확충해서 식민통치자금을 사용하려고 했죠. 식민통치자금 확보가 하나의 목표였고, 그리고 아울러서 한국인들의 토지를 강탈하기 위한 그러한 수작에 불과했습니다. 이 토지조사 사업은 별것은 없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자, 토지 소유자가 기한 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근데 웃긴 거는 신고 기간도 짧고, 그리고 이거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 나는 나라를 빼서 일본에 협조할 수 없다라는 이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기한 내에 신고한다? 이런 것은 없었죠. 그리고 사실 그때 일본이 왜 토지조사 사업을 하는지 그거를 모르는 사람도 많았고, 무엇보다도 또 이제 절차도 몹시 까다로웠어요. 그래서 기간 설령 신고를 하겠다 하더라도 기간 내 신고가 안 됐어요. 그러면 기한 이제 미신고 토지는 그냥 싸그리 총독부 소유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토지를 빼앗아 버렸어요. 자, 이 토지를 총독부가 강탈한 토지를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회사? 동양 척식 주식회사라는 거를 세우게 됩니다.
그럼 이 동양척식 주식회사는 강탈한 토지를 어떻게 일본인들이나 혹은 회사의 실제 가격보다 싼 값으로 넘겨버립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분쟁이 일어나지만 모조리 다 일본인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토지를 빼앗겼던 농민들은 어떻게 될까요? 뭐 소작농이 되거나 아니면 소작농도 될 수 없는 사람들은 만주, 압록강 넘어 만주, 연해주, 아니면 일본이나 기타 외국으로 나가서 새로운 삶을 개척하려고 합니다. 이 토지조사 사업은 이후에 우리가 3.1운동을 일으키게 되는 크나큰 원인 중에 하나로 또 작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회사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때 당시 회사령은 신고제입니다. 허가제입니다. 허가제. 내가 기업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기업을 하려고 하면은 총독부에서 회사 만들지 말고 못 만듭니다. 그래서 이 회사령을 허가제로 하면서 민족 자본의 육성을 억압하려고 했죠. 그리고 이 허가 조건을 어긴다. 뭐 솔직히 허가 조건을 어기지 않아도 조선 총독이 보기에는 이 회사는 없애버린다면 그냥 마음대로 없앨 수 있었습니다. 정말 세상 자체가 굉장히 무법천지는 그런 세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철도, 전기 뭐 이런 것들은 일본 기업이 모두 장악하게 돼버리고, 그러면 이때 당시 조선인 한국인들이 세웠던 기업은 다 소규모의 어떠한 그 규모로 축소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인삼, 소금, 담배 같은 것도 조선 총독부가 싹 독점을 하면서 그 막대한 수익도 조선 총독부의 식민 통치 자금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밖에도 뭐 어업령, 광업령, 은행령을 통해서 우리의 어떠한 그 땅에서는 물자와 자원들을 모두 수탈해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